말씀이 짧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집중을 잘 해주세요. 집중 잘 해주시고 좀 졸리더라도 오늘은 짧으니까 그것만 버티면 돼. 한 20분만 버티면 돼. 이런 생각으로 오늘은 졸리더라도 참고 집중 안 되더라도 어떻게든 몸부림치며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에 주목하는 날이에요. 생명에 주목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요, 우리는 생명이 아닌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자 합니다. 메멘토 모리, 혹시 들어보셨나요? 메멘토 모리? 무슨 말이죠? 죽음을 기억하라. 너도 죽는다는 존재임을 기억하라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라틴어인데 우리가 이 말처럼요, 죽음을 바르게 인식할 때, 죽음을 바로 이해할 때 비로소 삶을 바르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죽음에 대한 바른 이해가 어떻게 바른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말씀이요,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성도들의 죽음에 대해서 지나치게 슬퍼하는 그런 분위기가 팽배해 있었습니다. 물론 죽음으로 인한 이별이 슬프죠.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까운 사람, 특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지체의 죽음이라면 더욱 무겁게 느껴질 겁니다. 더욱 슬프게 다가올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냥 슬퍼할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슬픔은 무언가 달라도 달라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죽음으로 인한 이별을 슬퍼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슬퍼하되 소망 없는 다른 이들과 같이 슬퍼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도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죽은 성도들에 대해서 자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먼저 죽은 성도들은 잠시 자는 것이며 반드시 부활할 것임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이 부활 소망을 말씀하는 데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는 확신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실 그날이 금방이라도 임하리라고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재림을 보지 못하고 먼저 죽은 성도들의 그 부활에 대해서는 확신하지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 재림 전에 죽은 성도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받게 될 축복과 영광으로부터 제외되는 것은 아닌지, 그들이 제외되는 것은 아닌지 염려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지인이 같이 믿음 안에서 그 함께 신앙생활 하던 지체가 죽었을 때 너무나도 슬프게 다가오는 거죠. 그 염려와 함께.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오늘 주의 말씀으로 그들을 교훈합니다. 먼저 죽은 성도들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의 부활에 함께 참여한다는 겁니다. 우리 14절과 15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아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라면 누구라도 누구든지 부활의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를 따라서 재림의 때에 부활에 동참합니다. 먼저 죽거나 나중에 죽은 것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염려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축복에서 제외되거나 두 번째로 밀려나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 때 살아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늘로 들려 올라가 부활한 성도들과 함께 다시 오시는 왕 그리스도를 공중에서 맞이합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실 때처럼 남몰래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초라한 마구간에서 말구유에 누이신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누구나 예수님의 오심을 알 수 있도록, 그리고 그때에는 왕의 품격에 걸맞도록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 그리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십니다.
그리고 만주의 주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성도들은 그저 각자의 집에서 아, 왕이 오시는구나 이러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예수님과 연합됨을 잃지 않은 그 주의 백성들은 예수님을 맞으러 하늘로 들려 올라갑니다. 왕이 행차할 때에 백성들이 그 성문 앞으로 나오고 또 집 앞으로 나와서 왕을 맞이하는 것처럼, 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늘로 들려 올라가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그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죠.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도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함께 살아서 왕이신 예수님의 재림을 목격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재림의 때에 일어날 일들이며 놀라운 광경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것을 바르게 알았다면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겁니다. 재림 전에 먼저 죽은 성도들에 대해서 마냥 슬퍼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죽음이 무엇인지, 성도들에게 약속된 부활이 어떤 것인지 바르게 알지 못한 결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소망 없는 자들처럼 슬퍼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들은 이 죽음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지금 그 세상의 사람들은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외면한 채 살아갑니다. 마치 자신은 죽지 않을 것처럼 현실에 매몰된 채 살아갑니다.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죽음에 조금씩 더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그저 일상을 분주하게 바쁘게 보낼 뿐입니다. 한편 죽으면 모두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삶도 비슷합니다. 죽으면 끝인 인생, 한 번뿐인 인생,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 된다고 그렇게 믿으며 쾌락과 행복을 혼동하며 자신의 만족을 쫓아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되도록 죽음을 바라보려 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바라보면 골치 아플 뿐이고 허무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죽음을 외면한 채 살아가다가 가까운 사람의 죽음으로 또는 자신에게 죽음이 다가옴으로 그때 죽음을 직면하게 되면 그저 슬퍼하고 후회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망 없는 자들이 맞이하는 죽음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영원한 소망을 가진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처럼, 또는 죽음과 상관없는 그 사람들처럼 죽음을 외면한 채 그저 매일에 집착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소망 없는 자들과 달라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도 죽음을 인식하며 우리 안에 그리스도 재림에 대한 소망, 부활에 대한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함께 그 소망도 함께 자라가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까지고 이 썩어질 육체, 죄성을 지닌 육체를 지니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것을 영원히 살아가지 않습니다. 주의 날에는 온전한 부활체를 입고 모든 죄와 죄의 결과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이라는 때에. 이 소망은 단지 먼 미래에 이루어질 일을 바라보는 그런 소망이 아닙니다. 아주 먼 미래에나 찾아올 그날로 바라봐서는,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이, 바로 지금이 그와 같은 모습이기를 바라는 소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영원을 의식하며 순간을 사는 삶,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살아가야 할 바른 삶의 태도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영원한 소망을 붙들고 영원한 소망을 오늘이라는 때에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쉬울까요? 어떤 면에서요? 그 삶은 마치 전쟁터와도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여러분, 양옆에 있는 이렇게 청년들 한번 바라볼까요? 형제 자매들 한번 보세요. 낮에 속한 사람들처럼 정신 차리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밤에 속한 자들처럼 지금 술 취해 있지는 않은지, 지금 숙취에 지금 쩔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들여다보기 바랍니다. 네, 우리는 낮에 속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만이 아니라요, 서신서 곳곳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군인의 모습에 자주 비유합니다. 특히 에베소서 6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거기에서는 우리가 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타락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전쟁터에 나간 군인만큼 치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전쟁 가운데서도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도 샬롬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9절 10절입니다. 5장 9절 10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 그 전쟁터에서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이제는 우리로 항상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굳게 믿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오늘이라는 때에 그 소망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문제를 대함에 있어서 소망 없는 자들과 달라야 합니다. 그저 죽음을 외면한 채 살아갈 것이 아니라 죽음을 바르게 인식함으로 오히려 우리 안에 그리스도 재림의 소망과 부활의 소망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영원을 인식하며 오늘이라는 때에 그 소망을 이루고자 애쓰며 치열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복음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오직 복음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절을 맞아서 여기에 있는 우리 청년들이 죽음을 직면하는 하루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죽음을 묵상함으로 묵상할수록 커져가는 부활의 소망 가운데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붙들고 전쟁터와 같은 이 세상에서 복음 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청년들 다 되기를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